뭐 하기 전에 어제 인벤에 또 뭐 하나 터졌더만 슬레 트럭 사건 터진 거 알아요? 난 방송하고 알았네요 어제. 뭐 슬레 직업이 너무 구려서 슬레들끼리 단합을 해가지고 트럭을 보낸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더라고. 좀 당황하긴 했어 보고 나서. 슬레이어 광고 트럭 삼백 명 다 돼갑니다. 모집 완료 필도 돈 모아가지고 모금해가지고 뭐 트럭을 보낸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. 그래서 여론이 어떻냐면은 트럭 시위라는 게 게임 안 하는 사람한테 호소하는 건데 벨페로 트럭 박는 건 조롱거리밖에 안 돼. 벨페 때문에 트럭 박아도 트럭 문구는 일반인도 공감할 만한 대의 명분을 대야지. 트럭은 기사도 올라갈 수도 있고 진짜 대외적인 시위 같은 건데, 근데 일반인도 공감이 안 되고 다른 직업들도 공감이 안 되고 오직 슬레들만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요소로 트럭 박는 거는 좀 아니다 이런 여론이 굉장히 많았어요. 브레이커는 왜 트럭 안 보내? 캐릭을 저렇게 만들어줬으면 고맙다고 커피 트럭이라도 보내야 되는 거 아님? 브레이커는 커피 트럭을 보낼만해? 트럭 보내는 거 자유인데 하나만 주의해줘. 로스트아크 유저의 똥 이따위 문구 쓰면 인벤 접을 때까지 슬랙에 가서 최선을 다해서 분탕칠걸. 진짜 이렇게 하면은 나도 화날 것 같긴 해. 이거는 나도 화날 것 같긴 해요. 로스트아크 유저 일동 이지랄 하면은 나는 동의한 적 없다. 일단 나도 별로 긍정적으로 바라보진 않아요. 벨페 때문에 이렇게 트럭 하나하나 다 보낼 거면은 뭐 다른 직업들 슬레만큼 안 좋은 직업들도 많잖아. 다 보내야 돼. 그거 트럭 보내서 만약에 해결이 돼? 상향이 돼? 슬레가? 그럼 다른 직업들은? 뭐 다른 직업들도 보내라? 그러면은 알피지 게임은 항상 트럭이 바까, 박혀져 있어야 돼. 벨페 한두 달도 안 지났는데 트럭 이지랄. 근데가 어쩌고 저쩌고. 트럭 박는 거 조롱 외함. 아크 패시브 퀄리티 직업차 있는 거 누구도 부정 못하지 않음? 이건 맞긴 해? 어, 이게 어떻게 트럭을 보낼 이유가 안 돼. 너가 조식 포함으로 호텔 예약했는데 다른 가족은 조식으로 우육면 주고 니네 가족한테는 진순컵 라면 주면은 컴플레인 거는 게 당연한 거 아님? 표현의 자유라고 해서 욕먹지 말라는 법은 없음. 밸런스 때문에 화나는 건 동의하는데 근데 트럭을 보내는 거는 진짜 이거 트럭 보내서 만약에 해결이 돼도 문제고 해결이 안 돼도 문제고 해결되면은 다른 직업들도 다 보낼 텐데 삼백육십오 일 트럭이 박혔어야 된다니까? 그러니까 뭐 진짜 메이플 마냥 후보 사기 이런 거 친 거면은 보낼만 하다고 생각해. 근데 밸런스 때문에? 밸런스 때문에 보낸다? 이거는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를 것 같긴 해요. 슬레 트럭 다른 커뮤 반응. 이게 먹히면 앞으로 다른 깔개들은 어떻게 하겠냐고. 트럭 박으니까 다 들어주네? 소리 안 들으려면 당장 다음 패치에 상향하려던 것도 스탑할 수밖에 없음. 이게 맞다니까? 말은 너무 세게 한 게 맞는데 이게 맞는 말이긴 해. 틀린 말은 아니야. 뇌를 빼다가 <laughs> 가슴을 박은. 아니 나도 진짜 뭐 스마게를 위해서 뭐 시드 쳐주는 게 아니라 나도 상겜을 못 먹을 동안 스마게 존나 욕했어요. 진짜 이걸 왜 씨발 확률로 내냐, 말도 안 된다, 존나 욕했는데 글쎄다 밸런스로 트럭을 보낸다? 일반인들 시선에서 보는 슬레이어 트럭 시위, 공주대접 믿었더니 적객행위 사실이냐. 아, 이거는 좀 푸바오는 인기라도 준대 많았지 슬레는 관심도 없을 듯. 근데 뭐 트럭 시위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반대하는 사람을 전부 다 진짜 갓겜 수호단으로 만드는 것부터가 사람들에 대한 공감을 못 산다고 생각해요. 나는 수막에 욕 여태까지 준내 했는데 우리 게임은 갓겜이니까 수호해야 돼 이게 아니라 그냥 밸런스로 트럭을 보내면은 그게 고쳐져도 논란이고 안 고쳐져도 논란이야. 그래서 이거를 반대하는 사람을 전부 다 뭐 갓겜 수호단으로 모는 것부터가 솔직히 속된 말로 멍청하다고 생각해. 아니, 공감을 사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 아닌가? 다른 유저들한테도 공감을 사려고 노력해야지 그거를 왜 공격하려고 해? 반대하는 사람들한테. 슬레 총대 카 오픈 카톡에서 런. 제가 뭣도 모르고 시작한 거 맞는 것 같아요. 좋은 취지로 시작한 건데 분탕도 이겨내려고 했습니다. 전화번호랑 신상까지 다 털리고 연락 오고 했으니까 멘탈이 너무 흔들리고 정신이 아닌 것 같다. 전역한 지 일 개월밖에 안 돼서 모르는 게 많고 나댄 것 같다. 죄송하다. 총대 멜 자격도 없고 자신도 없다. 그래서 갑자기 다른 사람한테 총대 변경되고 나갔다. 근데 뭐 찬성하는 사람도 있고 뭐 반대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신상을 턴 게 진짜야? 어떻게 털어? 신상을 턴 거는 잘못됐는데? 아, 애초에 시작하지 말았어야지 라고 하면 뭐 할 말 없는데 신상을 턴 것도 엄청난 잘못이겠죠? 아, 나는 이것 때문에 신상 턴 게 당연하다라고 말하고 싶진 않아요. 왜냐면은 결국에 뭐 이거 트럭 보내는 게 잘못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근데 그렇다고 신상 털고 연락 가고 협박하고 이런 연락 보내는 건 잘못 아닌가? 신상 털고 연락 보내는 게 당연한 거라고 말하기 싫어요. 총대가 전역한 지 일 개월? 제가 소방관인데 게임 중에 화재 신고 나서 중단 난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전역 일 개월 전이라고 했는데 갑자기 이번에 소방관이네? 그냥 애초에 허언증이 좀 있으신 분이구나. 그러면은 신상 털렸다는 말도 거짓말일 수도 있겠네요. 뭐 총대가 소속했던 길드, 길드장입니다. 추방 조치 완료. 결국에 길드도 추방당했고 결국에 총대는 런했고 트럭은 없던 걸로 돼버렸네요. 근데 어쨌든 트럭을 보내는 건 개인적으로 저도 반대예요. 뭐 갓겜수 우리 로아 갓겜이니 어쩌니 뭐 그게 아니라 애초에 로스트아크 유저 일동이라는 것도 그냥 기분이 나쁘고요. 그리고 밸런스로 트럭을 보내는 것도 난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반대인데 뭐 물론 지지하는 사람들도 있겠죠. 사람마다 생각은 다른 거니까. 이런 이슈가 있었다.